오늘의 리뷰 짐 스트라이커 RGM 79FP 짐 스트라이커. 외우고 계신가 보네요. Combat Mobile Suit. 이번에 카페에서 구매한 친구 중 하나고요. 네, 설명서 앞부분에는 짐 스트라이커의 제원이 나와 있네요. 뒷부분에는 액션 포즈, 그 다음에 디테일, 무장, 그리고 twin beam spear 이렇게 나와 있네요. 색상 컬러는 국방색. Beam spear, twin beam spear는 특이한 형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빔사벨 두 개로 자쿠를 이렇게 찌르는 포즈, 그리고 박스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러너는 생각보다 없는 것 같네요. A, B, C, D, 그 다음 빔사벨, 그 다음에 polycap. 사벨은 특이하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사용 안 하네요. 그리고 정크 파츠는 이 부분 하나만 있네요. 전부 다 사용하네요. 국판 키트이라 그런지 이렇게 딱히 어디 헤드부터 조립, 상체부터 조립 그런 건 안 나있고요. 쭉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상체는 특이하게 앞뒤 조립으로 되어 있고요. 어깨 파츠에다가 polycap 이렇게 조립하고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넣었는데 polycap으로만 다 이루어져 있네요. 옛날 프라가 이런 식으로 앞뒤 조립만 있었는데 <laughs> 특이합니다. 다음으로는 카라 부분. 덕트도 좌우 조립 색분할만 딱 돼 있고요. 이거 진짜 간단하네요. 하체도 polycap 두 개의 백 스커트를 이렇게 결합하면서 뒷부분은 조립 끝. 앞부분은 이거는 나누기는 좀 힘든 구조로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결합. 이 파츠는 지금 안 보이는데 뒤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부스터를 이렇게 결합.
상체와 하체, 정말 간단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스티커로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주인분이 특이하게 스티커를 하나도 안 붙이셔서 이건 나중에 한번 붙여봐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리 부분 조립인데, 다리 부분도 구판 킷답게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딱 이렇게 조립하고 반대로 조립해서 다시 조립, 좌우 결합. 허벅지 부분인데 확실히 예전 킷에서 보이는 조립 방식이에요. 이렇게 폴리캡 하나 끼고 그 다음에 앞뒤로 결합. 다리 부분도 폴리캡, 이거 좀, 이건 다듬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결합하고 그 다음에 앞뒤 조립, HG의 특징이죠. 구판 킷이지만 이렇게 특이하게 조립이 됩니다. 좌우 결합. 그 다음에 앞부분이 아닌 뒷부분에 이렇게 주황색 버니어가 마음에 드네요. 발 부분에 주황색, 그리고 약간 민트색 발 파츠를 결합해주고요. HG 보통 이런 식으로 발을 앞뒤로 조립한 다음에, 이 친구는 앵클 가드가 건담 계열은 확실히 UC 버전은 이렇게 앵클 가드가 있죠. 다음으로 결합해주고 짠! 약간 만들면서 군용기체라는 느낌이 많이 받네요. 색감이 약간 베스킨으로 따지자면은 민트 초코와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녹차 맛. <laughs> 다음으로 팔 부분, 이 폴리캡에다가 동일하게 이렇게 반, 그리고 앞부분 어깨장갑, 군 시절 군용 차량의 느낌이 <laughs> 정말 많이 나요. 지금 만들면서도. 네, 짠. 팔 프레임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조립은 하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자, 앞부분, 밑에 쪽도 이렇게, 이 부분을 구멍을 또 사용하나 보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HG 대부분은 이렇게 팔 부품을 결합한다. 팔뚝 부분 커버가 있죠? 자, 마지막으로 손목, 손. 이 부분이 확실히 구판의 느낌이 나네요. 보통 요즘엔 어깨 관절 이렇게 잘 나오는 부분으로 설계가 되는데 이 부분이 축관절로 돼 있네요.
그래도 고정성은 괜찮네요. 백팩인데 이 부분이 분해가 안 돼서 제가 그냥 일단 놔뒀고요. 여기에다가 버니어 양쪽을 결합해주면 앞뒤 조립했다가 요 끝에 앞뒤 조립했다가 끝에 빔사벨 부분만 결합하는 거라 딱히 분해는 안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빔사벨 하나. 이 부품은 왜 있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특이하게 원통형으로 돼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짐의 내부 프레임 같은 거 하나 보이고요. 거기에 클리어 파츠를 위에다가 놔주고, 이 친구 특이하게 앞부분이 이렇게 녹색 부분이고 뒷부분은 민트색. 엊그저께 리뷰한 대거엘과 같은, 자, 머리 위에 결합. 오, 기본적으로 스티커를 하나도 붙이지 않았는데, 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프라모 건담을 제가 놓쳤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오. 다음으로 무장은 네, 육전형 건담에도 보이던 빔 라이플 모양의 이렇게 간단하게 조립이 가능하고요. 예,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이 견착대 부분인데 <laughs> 얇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다음으로는 방패인데 여기 폴리캡 하나 들어가고요. 그 위에다 닫고, 저 아래 부분이 독특한데 이게 아마 공격하는 부품인가 봐요. 이게 앞뒤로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준 다음에 위를 이렇게 덮습니다. 아니구나. 이 아래쪽에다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위를 덮습니다. 이 앞부분이 이렇게 가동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걸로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땅에 박을 때 쓰는 것 같은데, 자세한 거는 이게 원작이 따로 등장하는 기체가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무장을 한번 쪽에 해보죠. 마지막으로 이제 짐 스트라이커의 핵심 무장, 독특한 방식으로 조립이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결합, 아래 부분은 여기다 결합하고요.
이렇게 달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자, 두 개의 빔 사벨을 위쪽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오, 독특한 무장입니다. 무장 기믹이 한쪽을 이렇게 가동하면 아래쪽, 위쪽도 같이 따라오더라고요. 마치 데스 사이즈 헬의 느낌이 나는데, 오, 네, 재밌습니다. 참고로 손 파츠가 하나 더 있고요. 편손 파츠가 하나 더 있는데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오, 완성. 짐 스트라이커. 특유의 녹색과 민트색, 그 다음에 검정색이 조화롭게 돼 있고요. 버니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주황색의 버니어 부분. 구판 키트인데도 몰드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고 굳이 스티커를 안 붙여도 충분히 멋있을 보일 수 있어요. 다만 아쉬운 게 손 부분 조인트가 좀 짧아가지고 지금 방금도 여러 번 지금 부분이 잘 빠지네요. 이 부분이 제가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이렇게 가동도 되고요. 트윈 빔 스피어가 아니어도 빔사벨 액션도 충분히 멋있게 나오는 짐 스트라이커입니다. 뒷부분 사벨 수납 기능도 괜찮고요. 가동은 따로 되지 않습니다. 자, 팔관절은 90도. 아까 말씀드린 이쪽 부분도 가동 기믹이 있고요. 허리는 역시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 다리 부분도 다리 부분이 좀 아쉽네요. 90도가 안되게 가동. 특유의 폴리캡 가동률 때문에 많이는 벌어지지 않습니다. 다리 부분 가동은 여타 짐하고 비슷한 수준이네요. 이 키트의 최대 문제점이 다른 손도 이게 엄지 부분이 잘 탈착이 돼서 포즈를 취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자, 일단 양손에 쥐어봤는데요. 스피어 무장이 진짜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가동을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도 적을 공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포즈를 취할 수 있고요. 분명 우주세기 기체인데 이런 무장을 갖고 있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 멋있습니다. 손 부분에 빠지는 부분 약점만 아니면 진짜 잘 나온 킷 같아요.
부분의 발 부분의 버니어도 개량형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디자인이고요. 이 무장 자체가 정말로 마음에 드는 키트입니다. 스티커도 붙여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 친구의 매력이 이 전체적인 색감 자체가 녹색이 잘 표현돼서 이대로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바이바이.